아, 요즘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 캠퍼스 투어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어떤 짝선배 짝후배가 나와주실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짝선배 이사학번 김민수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짝선배님이 여기 나오실 정도면 짝후배를 많이 아끼시나 봐요.
네, 좀 걱정이 돼가지고.
네, 이렇게 다정한 우리의 짝선배와 짝후배. 오늘의 금쪽이는 어떤 분이실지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아이고, 예쁘다. 사이가 진짜 좋으시구나.
지훈이다. 지훈아, 안녕.
네, 이렇게 너무 예쁘고 기특한 우리의 짝후배인데 오늘 무슨 고민으로 나오셨는지 같이 짝후배의 일상을 보러 가실까요? 아니, 가장 앞자리에 앉았어요?
우리 짝 선배님은 지금 금쪽이가 왜 그런 것 같아요?
수업을 열심히 들으려고?
맞아요. 지금 금쪽이는 아직 고등학생 때 버릇이 남아있는 거예요.
어,
우리 금쪽이는요, 고등학생 때 버릇을 좀 버리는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이용자 효과 중에 대효과 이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효과 이론은 미디어의 강력하고 절대적인 효과를 주장을 했는데요.
또 집중을 참 잘하네, 우리 금쪽이가. 왜 저러지?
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네?
잠깐! 잠깐! 선배님, 지금 이 금쪽이는 학교 시스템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있어요. 아예 모르고 있어요. 그냥 이대로 두시면 우리 금쪽이 졸업 못해요. 오늘 학교에 적응하는 걸 도와주는 방향으로 솔루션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이네요, 우리 금쪽이가.
아픈 과거가 있으시죠?
사실 다 제가 했던 실수들이어가지고.
아이고, 네, 우리 짝선배님께서 금쪽이를 얼마나 아끼시는지가 잘 보이네요. 그럼 이제 우리 금쪽이의 속마음을 들으러 가볼까요?
금쪽아 안녕? 나는 뭐야?
안녕.
짝선배는 어떤 분이야?
짝 선배는 잘생겼어요. 근데 저 때문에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금쪽이는 어떤 학교 생활이 하고 싶어?
그냥 남들처럼만 다니고 싶어요.
아이고, 그랬구나. 네, 이렇게 금쪽이 일상도 만나봤는데요. 오 박사님, 오늘 솔루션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의 솔루션은 대학생인 척, 눈치껏 척척, 바로 척척 솔루션입니다.
척척 솔루션. 네, 오 박사님의 척척 솔루션을 통해서 우리 금쪽이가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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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